아하, 진규 씨의 생일을 맞아 깜짝 이벤트를 준비했군요.
감동 있지?
이게 다 뭐야?
여보, 생일 축하해. 좋아?
어, 고마워.
그런데 어째 진규 씨의 반응이 뜨뜻미지근합니다. 바로 그때.
뭐 하는 짓이야?
아니, 아가씨, 뭐 하는 거예요?
언니야말로 지금 뭐 하는 짓이에요? 이혼했으면 우리 오빠한테 그만 질척거리라고요. 오빠 가자. 아니, 들어와.
아, 진짜 너무하는 거 아니에요? 생일 축하도 못 해줘요?
네, 하지 마요. 우리 오빠 앞에 다시 나타나지 말라고요.
세연아, 그만해. 어?
어, 그만하긴 뭘 그만해. 가자.
여보!
아, 두 사람 결국 이혼을 했군요. 그런데 아무리 이혼한 사이라지만 도연 씨는 왜 이렇게 세은 씨한테 홀대를 받는 걸까요?